지금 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증인 구, 우크라이나 파견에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을 데리고 갔죠. 김, 그리고
김병기 의원의 아들이 저희 직원인데요. 직원을 데리고 갔죠.
아들인데 직원을 데리고 갔는데 보통은 관련 있는 해외 안보를 담당하는 직원을 데리고 갈 텐데 김병기 아들은 국내 금융 파트에 근무하는 직원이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경, 뭐가 맞아요?
맞죠? 국내 경
아, 그러니까 설명할 시간은 주셔야죠. 예.
예, 데려갔습니다. 왜 데려갔냐? 우리 직원이니까. 해외 담당 부서뿐만 아니라 북한 정보부서도 데려갔고요.
통상 파견에는 베테랑 요원인 이 급 내지 삼 급 요원을 데리고 가는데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은 오 급에 불과하죠.
그렇지 않죠. 뭐 다 늙은이만 데려갑니까? 전쟁터에 가는데 팔팔한 직원들 데려가야죠.
이 기사는 김병기 의원의 아들은 국정원 공채에 세 번 탈락했는데 홍장원 일 차장이 압력을 행사해 김병기 의원 아들을 특별 채용했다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저 스카이데일리 이번에 폐간된 언론 아닙니까?
의혹, 증인의 야간, 야,
다음에 저기 아까 그 헤드라인에 보면 국정원에서 부인했다고 나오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다 끝난 얘기인데 왜 자꾸 그걸 들치시면서 저한테 더 씌우려고 그러세요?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방금 전에 나왔던 헤드라인이 있는 그 기사 올려봐 주십시오. 국정원 사실 아니야라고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언론에서는 물론 오보가 있을 수 있고 있는데
네, 그럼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 김병기 의원의 아들이 국정원 공채에서 세 번 탈락한 것이 맞습니까?
저는 원장이 비서실장이지 뭐 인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뭔가 관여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 질문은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국정원
국정원은 사실이 아니야 라고 답했습니다.
아니요, 홍장원 넘어가겠습니다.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라 그랬잖아요.
김계리 변호사님, 중복되지 않는 것만 좀 물어보시겠어요? 이미 다 물어보신 것 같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